언택트 부초 수업을 시작합니다.
하모니 중창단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은 뭐 어떤 공부를 해볼까요?
오늘은요, 음 이어 부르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럼 지난 시간 복습이랑 오늘 배운 주제랑 간단하게 한번 안내해 주시죠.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돌림노래를 통해서 한번 어, 음을 마지막 음까지 정확하게 우리가 내고 있는지, 또 화음감을 다른 음과 섞이지 않고 잘 형성하고 있는지 이것에 대해서 공부해봤다면요.
음,
이번에는 어, 좀 기본이 될 수 있는 어, 우리가 음을 정확하게 내고 있는지를 한번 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하는 거죠. 선생님이 도, 미 하면은 최준기선생님이 솔, 도 합니다. 그럼 다시 선생님이 시작했던 도음이 되죠. 계속해서 이걸 반복해서 그 도음이 끝까지 갈 때까지 계속해서 도음인지 확인해 볼게요.
음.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도 한 번만 짚어주세요. 도, 도, 미,
솔, 도, 솔, 도, 솔, 도, 솔, 도, 솔, 도,
도, 미, 도, 미, 도, 미, 도, 미. 자, 도 맞는 점에 도, 오,
도, 파라, 도, 도, 파라, 도,
어, 도, 파라, 도. 좋아요. 선생님 먼저 해보세요. 도, 네.
도, 파, 도, 파, 도, 파, 도, 파, 도, 파,
라, 도, 라, 도, 라, 도, 라, 도, 라, 도. 음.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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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도, 파, 도, 파, 도, 파, 도, 파, 도, 파.
파, 오. 시, 레, 솔, 시, 시, 레, 솔, 시,
시, 레, 솔, 시, 시, 레, 솔, 시 할게요. 시작. 시, 레, 시, 레, 시, 레, 시, 레, 시, 레.
솔, 시, 솔, 시, 솔, 시, 솔, 시, 솔, 시.
잘 맞았습니다.
단조 한번 가요, 단조.
네, 단조 한번 가시죠. 자, 시작.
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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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도.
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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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라.
음, 좋아요. 네.
시작. 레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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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파.
라, 레, 라, 레, 라, 레, 라, 레, 레.
저희가 한번 제시를 해주면 어떨까요?
어, 괜찮습니다. 어, 네, 도, 파라, 도, 네.
도파라였죠? 도파라 할게요. 도파, 도파, 도파,
네, 도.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음이랑 맞는지 확인해 보세요.
네, 좋습니다. 다음은 시레솔 가볼까요?
음, 시레솔 좋아요.
시레솔.
시, 레, 레, 시,
시레솔 시. 시작. 시레 시레 시레.
시. 음.
좋습니다.
라, 도, 라, 라, 도, 라, 도, 라, 도.
라도미부터 해볼게요.
음.
레, 파, 라, 레. 시작.
레, 파, 레, 파, 레, 파,
레 들어볼게요.
레.
자, 요거를 집에서 연습을 해보고요. 안 맞으면은 다시 앞으로 돌려가지고 한 번 더 연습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지금까지 세 번째 강의 이상으로 마칩니다.
안녕.